동의보감. 모든 기병과 명치가 아픈 것, 숙식이 잘 소화되지 않는 것, 설사와 적백리를 치료한다. 비위를 따뜻하게 하고 태동으로 인한 통증을 멎게 하며 곽란을 치료한다. 수태음경, 족태음경, 수양명경, 족양명경, 족소음경에 들어간다. 본초강목. 기가 거슬러 올라 기침이 나는 증상, 분돈이나 귀신, 경간의 사기 등을 치료한다. 폐를 보해주고 비를 깨어나게 하며 위를 기르고 신을 보익하며 원기를 다스리고 막힌 길을 뚫어주며 한음으로 불러오르고 막힌 것을 흩어내고 열격으로 구토하는 증상을 치료한다. 여자의 붕중을 멎게 하고 목구멍과 입, 이가 붓고 열이 나는 것을 제거하며 구리와 쇠, 뼈를 녹인다. 본초정화. 중초를 조화롭게 하고 기를 운행시키며 통증을 그치고 태아를 안정시킨다. 주의사항. 기미가 맵고 따뜻하며 양적인 약에 속한다. 일반적으로 서열로 설사하거나 혈열로 태동하거나 화사가 상염하여 목구멍이 아프거나 습열로 붓고 더부룩하거나 폐열로 기침하는 데에는 사용할 수 없다. 수세비결. 축사주, 소화를 시키고 속을 조화롭게 하며 기를 편안하게 하여 심복통을 멎게 한다. 사인, 볶아서 가루낸다. 을 자루에 넣어 술에 담가서 달여 마신다.